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오늘은 로망다육입니다. 자, 오늘도 보니까 따끈따끈한 신상 화분들이 나왔어요. 그리고 또 심겨진 에오니 완성품들도 보이거든요. 가격이 너무 착합니다. 또 이 로망분이 심긴 완성품 아이들이요, 사이즈도 딱 좋고 특히 이쁜 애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화분도 큰 사이즈부터 해서 보니까 여인의 뒷모습 그림이 참 많네요. 그리고 사이즈별 이렇게 다양하게 돼 있고요. 사이즈가 일단 좋고요. 가격 대비 너무 좋습니다. 자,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이죠. 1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요. 자, 완전 대형분인데요. 이게 지금 1번, 2번, 3번이 쪼로록 3개가 나왔어요. 보시면 컬러별 이렇게 3가지가 있습니다. 금액은 15만원입니다. 또 사이즈도 적어 놓으셨거든요. 보시면 이 지름이 지금 18cm래요. 어떤 건 18cm, 19cm, 수제분이기 때문에 조금씩 차이가 나죠. 그리고 높이가 21, 22. 자, 높이감도 살짝씩 조금씩 차이가 납니다. 먼저 1번은 블랙입니다. 화분 모양이, 이 모양 자체가 너무 예쁘잖아요. 그리고 깨끗한 화이트 드레스 입고 있는, 자, 여인의 뒷모습의 로망분. 자, 1번이고요. 자, 이게 사이즈가 진짜 완전 대품이에요. 거기다 가격도 착하죠. 15만원입니다. 자, 블랙이 1번이고, 그다음 레드 2번입니다. 자, 레드는 또 오렌지색 드레스를 또 입고 있죠. 옆모습까지도 머리카락까지도 디테일하게 이렇게 올라가 있는 2번, 그리고 3번. 자, 요 3번은요, 컬러가 청록이에요. 약간 딥 그린 컬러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요것도 화이트 드레스 입고 있는, 자, 3번. 자, 금액은 다 동일하죠. 15만원이고요. 1번, 2번, 3번 이렇게 순서대로 있습니다. 컬러별로요. 자, 그 다음 4번, 5번 같이 볼게요. 자, 요것도 지금 해바라기가 우리 해바라기 자체가 우리 돈이 들어온다는 그 해바라기죠. 자, 요거 지금 4번, 5번 두 개 준비되어 있고 금액은 15만원입니다. 먼저 4번이 얘가 또 딥 그린이에요. 딥 그린. 청록, 어두운 청록색. 요 컬러도 굉장히 세련돼 보이죠. 자, 요게 4번. 자, 사이즈는 가로가 19cm, 높이가 21cm입니다. 자, 나비까지 그려져 있고, 자, 해바라기에 둘러싸인 여인. 자, 요 컬러가 4번. 그리고 블랙 컬러가 5번입니다. 요거는 블랙이에요. 위에도 프릴이 이렇게 예쁘게 잡혀 있습니다. 사이즈 동일하고요. 각 15만원입니다. 자, 4번과 5번입니다. 자, 6번요. 자, 요것도 15만원입니다. 아, 아까 4번, 5번, 6번이 같은 시리즈군요. 자, 얘도 청록인데, 약간 핑크색 드레스를 입고 있는 요 장미까지 그려져 있는 요 화분. 요것도 바탕 컬러는 딥 그린 컬러입니다. 이렇게 또 프릴이 잡혀 있고요. 사이즈 19cm, 높이가 21cm 됩니다. 자, 6번입니다.
자, 7번은 자, 완성품이죠. 예쁜 로망분에 심겨져 있는 요거 이름이 조금 길어요. 이름이 아드데미처스 할리. 자, 45,000원입니다. 요거는 또 속파기분으로 해서 또 예쁜 소녀가 올라가 있는, 기분 좋아 보이는 소녀 올라가 있는 요 화분입니다. 여기에 또 다육이까지 같이 해서 완성품이에요. 7번 45,000원입니다. 요거는 종이컵하고 사이즈를 비교해 주세요. 8번은 자, 청정철화입니다. 요건 또 다육이가 심겨져 있죠. 이거는 아까 6번이랑 거의 같은 사이즈가 거의 같다고 보시면 돼요. 가로가 19cm고 높이가 21cm 정도 됩니다. 여기 지금 우리 아까 6번에 화분 있었잖아요. 얘도 딥 그린이거든요. 요 예쁜 화분에 청정철화가 올라가 있습니다. 몸판을 보시면요, 이렇게 통판으로 해서 윗모습이 이렇게, 자, 사이즈 완전 좋죠. 그리고 칼라감, 자, 이렇게 예쁜 청정철화입니다. 자, 다육이까지 같이 올라가 있습니다. 꽃이. 그래서 8번은 22만원입니다. 9번은요, 방울복랑금이고요. 38,000원입니다. 이것도 꽃이 그려져 있는 요거 속파기분. 자, 로망분에 심겨져 있는 방울복랑입니다. 우리 방울복랑은요, 색감이 원조죠. 원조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컬러가 진짜 예쁘잖아요. 얘도 또 오동통하게 살이 올라가지고, 자, 요 사이즈의 방울복랑금. 자, 9번 38,000원입니다. 10번은 드라큘라 철화입니다. 22만원이고요. 자, 요것도 완전 대형분이에요. 멀리서 보면 완전 드레스 하얀 화이트 드레스 입고 있는 이 아이인데, 이거는 제가 식물이 아니고 요거 화분 사이즈 재볼게요. 자, 화분 지름 보십시오. 화분 지름이 나온 화분 중에 제일 크네 23cm. 자, 지름이 23입니다. 그리고 높이 22cm 나와요. 화분 사이즈 굉장히 크죠. 여기에 드라큘라 철화 사이즈도 와, 화분을 넘어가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우리 드라큘라 철화가 지금 앞쪽에 생활이 보이는데 이 칼라 한번 보세요. 잎장 끝에 완전히 뭐라 해야 되죠? 핑크색 깨망처럼 이렇게 예쁘게 색감을 낸단 말이에요. 그리고 사이즈도 이렇게나 큽니다. 자, 10번 완전 작품입니다. 화분까지도 예뻐서 더 예뻐 보이죠? 22만원입니다. 자, 11번, 12번 같이 볼까요? 자, 요것도 세트 느낌이 납니다. 자, 두 개가 컬러가 달라요. 자, 11번 왼쪽 요게 청록 딥 그린이고요. 그다음 12번 요게 블랙입니다. 자, 금액은 각 12만원이에요. 자, 사이즈를 보시면요. 자, 요것도 프리를 예쁘게 잡혀 있는데 가로가 20cm 된답니다. 20이고요. 높이는 18cm 나와요. 화분 모양이 너무너무 예쁘잖아요. 이게 전부 다 환원분이거든요. 가스가마에서 구워서 나오는. 그래서 약간 느낌 자체가 살짝 빈티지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화분이 더 예뻐 보입니다. 자, 요게 11번. 자, 칼라 보셨죠? 그리고 블랙. 요게 12번입니다.
자, 각 금액은요 12만원에 보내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13, 14, 15. 자, 요것도 세트 느낌입니다. 금액은 75,000원이네요. 자, 요거 보시면 가로가 15cm예요. 그 다음 높이가 17cm입니다. 자, 먼저 13번이 레드 컬러입니다. 요 레드도 우리 이게 가스가마이기 때문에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자연스러운 현상이 보이죠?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저 그래도 그리고 또 빨강이라도 가스가마에서 구워서 나온 빨강이라서 되게 세련된 붉은 톤. 자, 요게 13번. 그리고 요거 청록입니다. 딥 그린이에요. 자, 요게 14번입니다. 이게 14번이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15번 블랙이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13, 14, 15 각 75,000원입니다. 16번, 17번. 자, 금액 70,000원 가고요. 자, 가로가 15, 높이가 15 나옵니다. 자, 여기 로망다육에는 꽃도 종류별로 참 예쁘게 잘 나오죠. 자, 16번입니다. 꽃이 완전 디테일. 자, 요게 16번 레드 컬러. 자, 금액은 70,000원입니다. 사이즈가 완전 너무 좋지 않아요? 자, 70,000원이고, 그 다음 17번 요거는 딥 그린. 자, 어두운 청록빛. 자, 요 아이가 17번입니다. 그래서 16번, 17번 이렇게 세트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8번. 자, 요거는 자, 요 청록입니다. 칼라 보시면 가로가 15cm, 높이가 17cm예요. 청록에 저 여인의 뒷모습. 쭈루룩 여인의 뒷모습 시리즈가 지금 잠깐 보여드리면 쭉 나와요. 그래서 너무너무 예쁩니다. 자, 먼저 18번은요 85,000원입니다. 높이감이 옆에 있는 애들보다 살짝 높죠. 1cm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 자, 18번 요거 85,000원입니다. 자, 19번. 자, 요거 볼게요. 19번도 이거 올림머리도 너무 예쁘잖아요. 자, 75,000원이고요. 가로가 14, 높이가 16cm. 요거는 블랙입니다. 자, 블랙 칼라 여인의 뒷모습. 자, 우리 또 로망보는 뒷모습도 이렇게 예쁘잖아요. 이렇게 꽃이 다 그려져 있어요. 뒷모습까지도. 자, 요거 19번이고요. 20번. 자, 요거는 레드 칼라. 자, 요것도 레드가 예쁜 레드예요. 고급스러운 빨강. 자, 20번 가로 14, 높이 16 나오고요. 75,000원입니다. 자, 요 칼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21번. 자, 요것도 75,000원. 요거 블랙입니다. 이것도 가로가 14, 높이가 16cm, 75,000원이에요. 네, 살짝 고개를 돌리고 있는, 자, 요 여인의 뒷모습 21번입니다. 22번. 자, 요것도 75,000원이고요. 사이즈 동일하네요. 14, 가로 14에 높이 16. 자, 요것도 레드 컬러죠. 요 레드를 자세히 보시면요, 우리 빨강도 빨강 종류가 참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 가스감에서 나온 요 빨강은 되게 고급스러운 빨강이에요. 살짝 빈티지한 느낌도 나면서. 자, 22번 75,000원입니다.
자, 요건 또 세 개 같이 볼게요. 23, 24, 25. 자, 여인의 뒷모습이고 금액은 65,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칼라 보시고 선택하시면 되겠고, 이렇게 세트로 하셔도 너무너무 예쁘잖아요. 자, 먼저 23번. 자, 요게 블랙입니다. 블랙 칼라. 이 모양도 참 예쁘죠. 허리 잘록하고 요 위에. 자, 23번 블랙. 자, 가로가 13, 높이 15cm고요. 그 다음 24번 레드입니다. 레드 칼라. 프릴도 이렇게 예쁘게 잡혀서 화분 모양이 참 예쁘죠. 그리고 청록 25번입니다. 자, 사이즈는 다 동일하고요. 자, 멀리서 같이 보면 23번, 24번, 25번. 자, 사이즈도 좋고, 그 다음에 수제분인데 요런 여인의 뒷모습, 이렇게 사람 이렇게 올려간 이 화분 보시면 작업이 까다롭다고 해요. 그래서 가격대가 센데 지금 가격도 너무너무 착하게 잘 나왔죠. 자, 가격 65,000원입니다. 26번 갈게요. 자, 가로가 13, 높이가 14cm, 금액은 57,000원입니다. 자, 이 5만원이 넘으면 또 배송비도 빠지기 때문에 가격이 완전 좋아요. 자, 이것도 사이즈 자 보셨고, 이 꽃이 뭘까요? 이게 또 바탕이 또 블랙이거든요. 블랙도 왜 약간 빈티지한 블랙입니다. 그래서 더 더 예쁜 칼라. 자, 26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4개를 또 세팅을 해 놓으셨는데요. 27번부터 30번까지예요. 먼저 금액은 다 동일합니다. 사이즈도 같네요. 자, 이게 지금 27번. 자, 요 라인들은 가격은 48,000원입니다. 먼저 빨강색. 자, 요것도 예쁜 빨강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요거 새 한 마리가 있는. 자, 요게 27번입니다. 요것도 모양을 보시면 이 4개가 모양이 다 같거든요. 자, 사이즈 12, 높이가 14cm 나옵니다. 자, 27번이고, 그 다음에 28번. 자, 28번도 새. 요렇게 한 쌍이에요. 27번, 28번. 28번은 블랙입니다. 요 꽃도 너무 예쁘죠? 자, 금액 48,000원이고요. 29번. 자, 요것도 48,000원입니다. 가로 12, 높이가 13 나옵니다. 또 예쁜 꽃이 또 그려져 있고요. 요것도 빈티지한 블랙 컬러입니다. 자, 요게 29번이고 바로 밑에 자, 요거는 청록입니다. 딥 그린이에요. 30번입니다. 자, 사이즈 동일하고 자, 둘 다 꽃이 커다란 꽃들이 이렇게 화려하게 들어가 있는 화분. 29번과 30번 48,000원입니다. 31번. 자, 흑사금 나왔는데요. 이거는 85,000원입니다. 자, 너무나 예쁜 화분에다가 또 예쁜 흑사금까지 올라가 있어서 완전 이거 너무 사랑스럽잖아요. 자, 화분도 너무 예쁜데다가 자, 여인의 뒷모습 올라간 요 화분, 아까 앞에서 요 화분 나와 있었죠. 화분만 구매하실 분들은 앞번호 보시면 되시고요. 자, 요 화분 사이즈 여기에 종이컵 비교해 주세요. 흑사금, 자, 칼라까지 이렇게 화려하고 너무 예쁘게 수형이 이렇게 올라가 있는 흑사금까지 31번은 85,000원입니다.
32번. 자, 요거 칼라 너무 예쁜 애 나왔는데 오닉스라고 합니다. 오닉스. 자, 요거 75,000원이고요. 화분. 자, 요 여인분. 자, 여인분이 식재되어 있고요. 요 오닉스를 한번 봐주세요. 컬러가 너무너무 예뻐요. 이거 어떻게 다육이가 이렇게 예쁜 컬러를 낼 수가 있는지. 이거는 진짜 완전 핑크 꽃이잖아요. 꽃. 꽃보다도 색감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저 오닉스입니다. 오닉스. 32번 분재로 75,000원입니다. 33번은 월명주철하고요. 85,000원입니다. 자, 요건 또 화분을 보니까 설레죠. 시즌분. 자, 요 화분에 심겨져 있는 월명주. 자, 얘도 보시면 통판입니다. 자, 금액 85,000원이고요. 이 월명주도 지금 보시면 자, 중간 쌩얼들이 보이죠? 잎장이 굉장히 작은 아이예요. 또 이쪽에 보시면 철화들이 살짝 풀려서 정말 쪼매난 얼굴들이 예쁘게 내고 있는 그런 모습들도 보이고, 얘가 엄청나게 풍성해질 것 같네요. 생김새를 보니까. 자, 33번 월명주 철화 85,000원입니다. 34번. 자, 요거는 새끼장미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80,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화분 보시면 새가 그려져 있는 요 화분. 자, 요거 청록빛입니다. 우리 왜 매금장미 한창 인기 있죠? 자, 매금장미보다도 더 예쁜 이름이 새끼장미라고 합니다. 이 생김새를 봐주세요. 이게 또 공모에 좀 동그랗게 지금 몇 개? 5개? 자, 뒤에까지로 동그랗게 올라가 있거든요. 안에 송잎장이 너무 예쁘게 생긴 새끼장미 34번. 자, 분재로 80,000원입니다. 35번. 자, 요거는 일랑철화라고 하고요. 70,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분사이즈 이렇게 종이컵 비교해 주시고, 와, 이 철화도요. 자, 이 넓게가 전부 다 통판이에요. 일랑철화. 자, 색감 봐주시고 수형이 이렇게 멋있게 생겼고, 이거 자세히 보면요, 잎장도 너무너무 예쁘게 사랑스럽게 생겼습니다. 자, 35번이죠. 70,000원입니다. 36번 매금장미입니다. 아까 요거 앞에 새끼장미가 있었잖아요. 두 개 한번 비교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요거는 매금장미고요. 사이즈는 자, 종이컵하고 사이즈 큰 편이죠. 자, 여기에 요것도 속파기분으로 나온 로망분. 자, 여기에 매금장미. 요건 완전 귀요미 스타일. 자, 36번 58,000원입니다. 37번은 캔디철화고요. 48,000원요. 자, 요것도 해바라기 그려진 로망분이에요. 캔디철화입니다. 이것도 위에서 사이즈 한번 볼게요. 자, 이쪽에는 예쁜 쌩얼들이 이렇게 예쁘게 쪼로록 나와 있고, 요 위쪽에는 또 철화. 색감 완전 진하고 예쁘죠? 자, 두께도 좋고 사이즈가 좋습니다. 자, 분재로 48,000원입니다. 38번은 당인금입니다. 43,000원 가고요. 자, 이것도 꽃이 너무나 예쁘게 그려진 요 화분. 자, 사이즈 보시고 위에서도 입구 사이즈랑 비교해 주세요. 자, 여기에 당인금 이것도 한 몸입니다. 잎장수가 굉장히 많죠. 색깔 완전 예쁘고 잎장 납작하게 해서 빨간색이 너무나 사랑스러운, 자, 38번 당인금 43,000원입니다.
39번 엘샤 철화 나왔네요. 48,000원입니다. 요거는 위에서 먼저 사이즈, 입구 사이즈 봐주시고, 자, 이것도 예쁜 로망분 이렇게 식재가 되어 있는데, 우리 엘샤 철화가 참 예쁜 아이예요. 우리 그 엘샤 쌩얼이 좀 이렇게 생겼거든요. 빨간 라인을 기가 막히게 그리는 아이인데요. 자, 엘샤 철화 마찬가지. 철화들 입장마다 전부 다 빨간 라인을 이렇게 예쁘게 선명하게 그리고 있는 아이. 자, 사이즈 완전 좋죠. 39번 분재로 48,000원입니다. 마지막 40번 마이바흐 나왔고요. 25,000원입니다. 우와, 이거 가격 너무 착하죠. 자, 이것도 화분 로망분의 식재가 돼 있고 마이바흐라고 합니다. 마이바흐가 참 색감이 이것도 예쁘잖아. 얘는 또 약간 연두빛에 노랑빛에 은은한 연핑크 색상. 연핑크. 자, 요런 아이 분재로 25,000원입니다. 자, 오늘은요, 로망다육에서 또 따끈따끈한 수제분, 자, 로망분이 새로 나왔습니다. 자, 사이즈 완전 대품부터 해서 자, 요쪽에 보시면 사이즈 적당한 아이까지 가격이 완전 좋죠. 특히 또 여인의 뒷모습들 너무나 사랑스러운 화분들 많이 있고, 그 다음에 자, 여기 또 완성품들도 색감이 너무 예쁜 아이들, 자, 예쁜 화분에 이렇게 식재되는 아이들까지 만나봤습니다. 자, 천천히 보시기 힐링도 하시고요. 또 이 예쁜 화분도 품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